추석 아침 대문이 열렸습니다. 기다리던 아들이 들어왔죠. 그런데 옆자리가 비어 있었습니다. 어? 며느리는? 그 순간 아들의 한마디에 저는 얼어붙었습니다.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전 부치고 탕을 끓이며 며느리 올까봐 반찬도 두 배로 준비했는데 아들은 혼자였습니다. 며느리는 어디 갔니? 묻자 아들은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. 엄마, 이번 명절은 자기 혼자 있고 싶대요. 그 말에 주방에 들고 있던 젓가락이 떨어졌습니다. 식탁에 둘러앉았지만 평소보다 한 사람이 없는 자리, 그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습니다. 아들은 밥을 몇 숟갈 뜨다 말고 조용히 한숨을 쉬더군요. 엄마, 솔직히 와이프가 요즘 좀 힘들대요. 명절마다 눈치 보고 일하고 쉬지도 못한다고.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그제야 생각났습니다. 지난 추석 며느리가 허리 아프다며 쉬겠다고 했을 때 제가 뭐라고 했던가요? 며느리가 그깟 일도 힘드냐. 그 말, 그게 상처였던 겁니다. 저녁쯤 며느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. 어머님, 죄송해요. 이번엔 제 마음이 좀 지쳐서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요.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안엔 눈물이 묻어 있었습니다. 며느리도 결국 한 사람의 딸이었지. 그제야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. 그동안 제가 가족이라면서 며느리를 가족이 아닌 손님처럼 대했더군요. 다음 날 아들에게 전했습니다. 얘야, 내 전 말 좀 전해줄래? 며느리야, 미안하다. 이제는 내가 편한 명절이 됐으면 좋겠다고. 아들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. 엄마, 그 말이면 아내가 꼭 돌아올 거예요. 빈자리는 여전히 크지만 그날부터 저는 며느리를 기다리는 마음이 달라졌습니다. 명절의 진짜 의미는 함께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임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